보고 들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아, 베르테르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미국의 자살 연구학자였던 필립스에 의해서 처음으로 명명된 말입니다. 베르테르 효과 들어보셨습니까? 아, 유명인이라든지 자신이 평소에 존경하고 선망했던 인물이 갑작스레 아, 자살할 경우에 그 인물과 자신을 동일시하여 아, 자살을 모방하는, 시도하는 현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베르테르라는 말은 독일의 대문호였던 괴테의 작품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에서 유래가 되었는데, 이 괴테는 천칠백칠십사 년 이 젊은 베르테르의 슬픔이라는 작품을 내놓게 됩니다. 그 스토리는 자기가 경험한 시련을 근거로 이 베르테르라는 인물이 로테라는 여인을 사랑하면서 빚어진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베르테르는 로테라는 여인을 사랑했지만 이미 로테는 약혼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르테르의 그런 구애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을 받아주지 않았던 것이지요. 이것이 너무나 비관적으로 느꼈 나머지 베르테르는 그 로테와의 사랑이 묻어있는 장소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됩니다. 이 괴테의 작품이 유럽에서 반향을 일으키자 수많은 젊은이들이 그 베르테르처럼 어떤 시련이라든지 어려운 일을 겪었을 때에 그 베르테르가 입었던 복장으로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는 일이 점점 퍼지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그런 현상을 연구한 필립스라는 학자는 이를 가리켜 베르테르 현상이다, 효과다라고 말하게 된 것입니다. 요즘에 매스컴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지는 소식들이 참 안타까운 소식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사랑했던, 또 많은 사람에게 즐거움과 기쁨을 주었던 유명 그 연예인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경우가 있는데, 얼마 전에도 자신의 그런 어떤 질환을 비관한 나머지 어머니와 함께 어, 자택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어, 참 좋아했던 그 여 개그맨의 뉴스가 알려지자 많은 슬, 사람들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연예인들은 대부분 좋아하는 팬도 있지만 그 연예인들을 싫어하는 안티팬이라고 불려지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어, 이번에 참 안타까운 일을 겪은 그 연예인은 어, 안티팬이 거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랑해 주었던 아주 유명한 개그맨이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어, 스스로 생을 마감하게 된 것이죠.
십여 년 전에도 아침마당이라는 프로그램의 고정 패널로 출연해서 우리에게 많은 즐거움을 줬던 최윤희라는 행복 전도사로 일컬어진 그 여인도 육십이 넘어서 자신의 몸에 아픔을 경험하자 남편과 함께 스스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렇듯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 우리에게 희망을 주고 우리에게 많은 비전을 심어줬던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 이것은 단지 그 개인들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반적으로 큰 어려움, 큰 위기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지요. 누구나 그 사람들을 보면 행복해지고 누구나 그 사람들을 통해서 희망을 발견했지만 정작 그들도 그 슬픔의 덫, 한순간에 절망의 덫을 이기지 못하고 피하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게 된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바라보면 그 누구도 자신의 삶을 보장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자만해서도 안 되고 스스로 내 인생을 낙관적으로만 바라볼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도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옛날 성경에는 주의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뭔가 내가 많은 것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의 인생이 지금 참 평안하고 기쁨 가운데 있는데 그것이 내일로 이어질지 모른다는 것이지요. 날마다 날마다 나의 삶을 깨어서 지키지 않으면 어느 순간 우리도 그 사람들처럼 그 절망의 늪에, 그 좌절의 덫에 걸릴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에는 대선지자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이었던 엘리야가 등장합니다. 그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무찌르고 위대한 승리를 거둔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승리 후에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죽기를 청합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로뎀 나무에, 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어 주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면서 좌절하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위대한 권능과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엘리야마저도 이 죽음의 그늘에 가려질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일, 내일 내 마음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평온한 호수와 같은 우리의 삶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호수가 항상 평온합니까? 잔잔합니까? 거기에 큰 돌이 던져지거나 아니면 광풍이 불면 그 호수는 출렁이는 그러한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 또한 내면에 잠자고 있던 그 죄악의 본성이 어떤 사건이라든지 어떤 상황을 만나고 나면 한순간에 흔들릴 수 있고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부유물처럼 깨끗한 물처럼 보이지만 그 아래 부유물이 가득하여서 휘저을 때 다시 그 더러운 물로 변하듯이 우리의 마음 또한 한순간에 빼앗길 수 있는 연약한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심적인 변화는 외부에서 오는 경우도 있지만요, 내적으로 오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외부에서 닥친다는 것입니다. 외부의 상황이 어렵게 꼬이고 어, 그것이 어렵게 어, 해결되지 않을 경우에 많은 사람들은 그 내면에 있던 그 죄의 본성, 그 악의 실체를 드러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 운전을 하고 가는데 옆에 큰 트레일러 한 대가 왔습니다. 그래서 딱 쳐다보니까 위험물 딱 써 있더라고요. 그 트레일러에 큰 액화수소와 같은 그 물질을 담고 운반하는 그런 차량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액화수소의 그런 폭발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 그거 하나 터지면 그 일대가 다 어, 아니 사라질 정도로 강력한 인화물질이 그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평온하게 그 옆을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인화성 물질, 폭발 물질이 아무리 내 옆에 있다 할지라도 안전한 장치에 잘 담겨져 있고 또한 그 가운데에 도화선, 그 스파크의 물질, 점화 물질이 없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거기에 어떤 도화선이라든지 스파크 물질이 있다면 저는 불안해서 도망갈 수밖에 없겠죠. 이렇듯 우리의 내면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덮여졌을 때는 내 안에 있는 죄성이 아무리 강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아주시고 그것을 통치해 주시지만 세상의 어떠한 시험이라든지 우리의 생각과는 의도치 않은 방향으로 어, 살다 보면 그것이 다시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도 아무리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산다 할지라도 이런 상황 가운데 여전히 노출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니 근신하라, 깨어있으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탄이 지금도 그리스도인들을 그 내면에 있는 죄의 본성을 다시 끌어서 그 죄 가운데 빠지게 만드는 그런 일들을 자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사탄이 지금 총과 칼을 들고 우리를 위협하면서 우리를 분노케 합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전략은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속삭이며 끊임없이 어떤 환경과 어떤 상황을 꼬이게 만들어서 우리 스스로 절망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마치 에덴 동산과 같은 상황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에덴 동산에 어, 거닐고 있던 하와 앞에 사탄이 나타납니다. 뱀의 형상을 한 사탄은요, 하와의 입을 강제적으로 벌리고 선악과를 먹이지 않았습니다. 하와에게 마음을 주죠. 선악과를 그날따라 아름다운 모습으로 바라보게 만듭니다. 내가 이 열매를 먹는 순간 하나님같이 되리라. 내 눈이 밝아지리라 라고 유혹을 합니다. 그때 그 달콤한 음성을 듣고 하와는 이제 그 열매를 바라봤을 때에 그 열매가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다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결국 그 사탄의 유혹은요, 우리 스스로 그 상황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뜨리려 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계속 반복되는 유혹 가운데에 하와도 무너졌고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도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요즘에 공무원 시험에 보면요, 시사 용어들이 많이 어, 문제로 주어지게 됩니다. 근데 가스라이팅이라는 시사 용어가 얼마 전에 출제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가스, 가스라이팅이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 가스라는 말은 그 연료 아닙니까? 그리고 라이팅이라는 것은 등불을 말하는 거죠. 가스 등불이다라고 우리가 번역할 수 있는데요. 이 가스라이팅, 이 용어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 천구백삼십팔 년에 미국에서 공연된 연극의 이름이 바로 가스라이팅이었습니다. 이 가스라이팅 연극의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어떤 돈 많은 여인이 있었습니다. 아주 그 여인은 부유하고 재산이 많았던 여인이었습니다. 그러자 한 남자가 그 여인의 재산을 가로채고 싶어 합니다. 가로채기 제일 좋은 방법은 바로 결혼하는 것이겠죠. 그래서 그 여인을 쫓아다니면서 결혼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가정을 이뤘는데 그 남자의 목적은 그 여인이 아니라 그 여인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었기 때문에 그 여인을 빨리 죽이려고, 그 여인을 빨리 무너뜨리려고 작전을 세우게 됩니다. 그 여인을 죽으면 살인죄가 적용되기 때문에 그 여인을 어떻게 무너뜨릴까 고민하다가 그 남자가 썼던 방법은 그 여인에게 정신분열증을 일으키자라는 방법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한 팔십 년, 구십 년 전 이야기니까요. 미국에도 이제 전기가 흔하지 않고 가스로 이제 불을 켰던 시대였던 것 같습니다. 여인이 외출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환한 불빛이면 괜찮지만 이 가스불은 아무리 세게 해도 어둡지 않습니까? 근데 크게 세게 했던 그 가스불을 줄여놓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인이 들어왔을 때, 여보, 오늘 집안이 이렇게 어두워? 당신 뭐 이게 가스 줄인 거 아니야? 라고 얘기했을 때 그 남편이 얘기합니다. 무슨 소리? 나는 아무 그런 느낌이 없건만 어제랑 똑같아. 당신이 이상한 거야. 그 여인이 헷갈립니다. 이상하다. 어두운 것 같은데. 다음날 또 들어왔을 때 불빛을 더 어둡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여인이 또 묻습니다. 여보, 여보, 오늘은 불빛이 더 어두운 것 같아. 그러자 남편이, 당신 요즘에 이상해. 행동 전체가 다 이상하더니 지금 이 불빛마저도 구별하지 못하는 것 같아. 하면서 그 여인을 이제 다그치게 되는 것이죠. 점점점 아내는 그 남편의 말을 듣자 현실 인지 능력을 의심하게 됩니다. 내가 정말 이상한가? 내 눈이 이상한가? 내 귀가 이상한가? 내 미각이 이상한가? 내 모습이 이상한가? 그렇게 점점점 자신을 무너뜨리자 나중에는 정신분열증, 정, 정신병을 앓게 되고 끝내는 그 연인이 스스로 망하게 되는 그런 스토리입니다. 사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우리 주변에 또 우리들도 많이 겪게 됩니다. 여러분, 기분 좋게 외출을 딱 했는데 친구를 만나자마자 친구가 저한테 얘기합니다. 어, 너 얼굴이 왜 그래? 어디 아파? 그 이야기를 들으면 아침에 기분 좋게 나갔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를 듣고 점, 점점 내 마음이 우울해지는 것이죠. 아픈 데가 없는데 갑자기 아픈 데가 생긴 것 같고, 어, 건강했었는데 같이 갑자기 병원에 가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듯 우리가 무슨 소리를 듣는가, 무엇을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세상의 소리는 하나님과 우리를 멀어지게 만든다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소리는 어떤 소리입니까? 하나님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돈이 너희의 힘이 되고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하는 것이 너희 인생의 가장 큰 목적과 비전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다 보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교회에 나왔지만 결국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의지하고 다른 것에 마음을 뺏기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말씀에 보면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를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며 비방하며 거역하고 감사하지 않으며 거룩하지 않고 분을 잘 내고 쾌락을 사랑하고 소화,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않고 하나님을 부정하는 삶, 그것이 바로 말세에 되어질 모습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렇듯 이 말세를 살아갈 때에 세상에서 살다 보면 이러한 모습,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가 노출되면서 하나님을 처음에는 뜨겁게 사랑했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미련해 보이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선택하는 것이 더 큰 힘인 것 같이 우리도 모르게 스스로 최면에 걸리고 나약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조선시대 때에 큰 죄인을 죽였던 그 약이 바로 사약이죠. 참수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왕의 어명에 따라서 사약을 받은, 받은 관료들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 사약의 물질이 바로 비상이라는 물질과 부자라는 그런 약재료였습니다. 이 비상과 부자를 섞은 그 물을 마시면 몇 분 안에 그 사람은 죽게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 비상이라는 그 약초는, 그 약품은 색도 없고 맛도 없는 그러한 특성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때에 왕을 죽일 때에 왕을 음해하기 위해서 그런 어떤 상궁들을 이제 어, 통해서 왕의 음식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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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는 음, 그 재료가 바로 비상이었다고 합니다. 이 비상을 먹으면 왕은 맛있게 밥을 먹었지만 점점점 그것이 체내에 축적되면서 끝내는 죽게 되는 것이죠. 이렇듯 세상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가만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 말세에 살아가고 있는 그리스도인들 향하여 경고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세 때에 하나님을 떠나 멸망으로 치닫게 하는 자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외 없이 이 멸망의 때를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혜롭게 그것을 잘 이겨내고 대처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사람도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대표적인 사람을 롯을 가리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롯이라는 사람은 잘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의 조카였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갔던 사람이 바로 이 롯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롯에게 복을 주었는지 그가 가지고 있는 소유가 점점 불어나게 됩니다. 아브라함도 롯도 소유가 불어나자 그 종들끼리 서로 다투게 됩니다. 양의 먹이, 염소의 먹이를 하기 위한 그 초원을 갈 때도 늘 다투고 또 다시 해가 떨어져서 집에 와도 다투니까 이를 이제 바라볼 수밖에 없는, 바라보지 못했던 그 아브라함은 롯에게 이런 권유를 합니다. 너와의 소유도 많고 나의 소유도 많으니 이제는 같이 동거하기 어렵다. 네가 한쪽 땅을 택하면 내가 다른 쪽 땅을 선택하겠다라는 제안을 합니다. 그때 롯은 동서남북을 바라보자 그 소돔 땅, 하나님의 물된 동산과 같은 아름다운 땅을 바라보고 그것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창세기 십삼 장 십 절 말씀에 보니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롯이 바라봤던 것은요, 물이 있고 아름다운 초원이 펼쳐진 그 요단 땅이었습니다. 그 소돔 땅이었습니다. 그곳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겉으로 볼 때는 화려하고 풍요로움이 있었지만 그 땅에는 하나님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땅이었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지 않은 영적 불모지였습니다. 그곳에 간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롯은 안목의 정욕, 이생의 정욕, 육신의 자랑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멸망당하게 되는 것이지요. 많은 소유도 다 잃게 되고요. 두 딸과 부정한 자식들을 낳게 되고, 성경에서 롯은 이제 축복의 대명사가 아니라 저주의 대명사요 멸망의 대명사로 전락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곳에 들어가기 전까지 롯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축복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축복이 동일하게 롯에게도 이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롯은 한순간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넘어졌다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칠 절에 보면 의로운 롯이다라고 표현되어 있고 팔 절 말씀에도 보면 의인 롯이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팔 절 하반절에 보면 그 롯의 의로움이, 의로운 심령이 그 소돔 땅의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말미암아 상하게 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상했다는 말은 상처를 입었다라는 말이지요. 아무리 의로운 심령을 가졌다 할지라도 불법한 행실에 노출되는 순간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고 씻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고라는 말이 헬라어로 블렘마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신약 성경에 보면 이 본문에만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단지 보다라는 말이 아니라 이 블렘마라는 뜻은 바로 보고 마음에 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끌리는 것이죠. 단순히 쳐다보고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보고서 그것을 마음에 담게 되는 것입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하와가 선악과를 얼마나 많이 봤겠습니까? 동산 중앙에 있었기 때문에 수없이 지나가면서 그 선악과를 봤을 것입니다. 아담을 통하여 저 열매는 절대 먹지 말아야 된다라는 이야기도 듣고 거닐 때마다 그 열매를 많이 쳐다봤을 것입니다. 그런데 뱀의 유혹에, 사탄의 유혹에 있을 때는 다르게 봤다는 것이지요. 평범한 열매가 아니라, 금단의 열매가 아니라 이젠 나를 풍요롭게 하고 나를 기쁘게 하고 나에게 모든 행복을 줄 수 있는 그 열매로 다르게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렇습니다. 처음에 바라보면 우리가 멀리하고 또 우리가 경계해야 될 대상으로 보이지만요, 자꾸 세상을 우리가 바라보고 세상길로 나가다 보면 이제 그 세상이 주는 달콤함, 세상이 주는 기쁨으로 우리의 마음이 끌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말 가운데 한 방에 훅 간다는 말 아십니까? 그렇듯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앞에 경건의 모습을 쌓고 우리가 진실하게 살아갔다 할지라도 세상의 유혹에 우리가 덫이 걸리는 순간 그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은 가을이어서 뭐 관광지마다 좀 사람들이 어, 뜸한데요. 여름에 그 좀 더울 때 저 함덕 해변을 여러 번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함덕 해변을 갔더니 육지에서 수많은 관광객들이 몰리고 뭐 버스킹이라고 해가지고 막 음악 공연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 음악 공연 가운데 그들이 찬양하는 게 아니라 세속적인 가요를 막 부르는 것입니다. 근데 얼마나 그 연주를 신나게 하던지 저도 한참 구경했습니다. 한참 구경하고 딱 나왔는데 제 입술에서 강남스타일 노래가 나오더라고요. 그 강남스타일 노래를 드럼으로 얼마나 잘 치던지 오빤 강남스타일인 노래가 제 입에서 계속 흥얼거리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됐습니다. 나도 모르게 내 마음 가운데에 그 멜로디가 침투하고 그 메시지가 침투하고 그들의 사상이 들어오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경건한 사람이었던 솔로몬, 솔로몬이 처음부터 무너졌습니까? 솔로몬 신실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부유해지고 그 명성이 알려지자 수많은 이방 여인들이 정략적으로 그와 결혼했고 그들이 가지고 온 신으로 말미암아 솔로몬, 그 거룩했던 솔로몬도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악한 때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해야 되는 지혜는 바로 죄는 피해야 된다는 것이죠. 죄는 바라보지 말고, 죄는 내가 즐기지 말고 그것을 피할 때에 우리의 경건한 마음, 우리의 신실한 마음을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추울 때는요, 여러분 뛰면 몸이 더워져서 그 추위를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더울 때는요, 방법이 없습니다. 물론 에어컨을 쐰다라는 방법이 있지만 그 더위 가운데서 노출되었을 때는 방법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피안이라는 말은 없지만 피서라는 말은 있습니다. 더위는 무조건 피해야 됩니다. 그늘진 곳으로 가든지 아니면 시원한 곳을 찾아 가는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죄를 만났을 때 죄를 이기는 방법은 죄와 맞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죄의 자리를 피하는 것입니다. 내가 봐서는 안 될 것은 보지 말아야 되고 들어서는 안 될 것은 듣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들으면서 보면서 그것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은 우리의 영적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다윗과 요셉에 대한 비유를 많이 하죠. 다윗과 요셉 둘 다 유혹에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상황을 피하지 아니하였고 요셉은 그 상황을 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요셉은 그 모든 죄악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었지만 다윗은 끝내 큰 아픔의 그러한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무너뜨리는 많은 세상적인 유혹들이 있습니다. 이 세상은 얼마나 달콤하게 우리를 넘어뜨리고 유혹하는지 모릅니다. 말 한마디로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무기들이 세상에는 너무너무 많다는 것이지요. 근데 구 절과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런 자들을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본이 됐다는 말은 바로 뭐냐면 이 과거에 있었던 소돔과 고모라의 그런 사건뿐만 아니라 수많은 성경의 그 유혹에 이기지 못한 사람들이 결국 우리에게 본이 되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은 바로 우리 스스로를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면 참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불의한 자를 대조적으로 천사를 들어서 말하고 있는데요. 이 천사, 천사는 어떤 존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힘이 더 크고 능력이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힘이 더 세고 더 큰 힘을 가지고 더 큰 능력을 가지고 있는 천사라 할지라도 자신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 그 세속적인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자신을 지키고 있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강하고 능력이 많다 하여도 자기를 지킬 수 있다라는 것이지요. 결국 여러분, 세속에 넘어지는 것은 내가 세상 가운데 있기 때문이 아니라 자기를 지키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화려한 그런 장관이 내 앞에 펼쳐졌다 할지라도 눈을 닫으면 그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달콤한 유혹의 소리가 들린다 할지라도 내가 귀를 막으면 그 소리는 내 내리에 들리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험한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소돔과 고모라 같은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내가 볼 것은 보고 들을 것은 들어야 하지만 듣지 말을 것이 내 귀에 들릴 때에, 보지 말아야 될 것이 내 눈앞에 펼쳐졌을 때에 귀를 막고 눈을 닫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 후서입니다. 이 베드로 후서는 사도 베드로가 죽기 몇 해 전에 기록한 성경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역사적으로 보면 에이디 육십칠 년경에 로마에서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 후서는 에이디 육십사 년 혹은 육십오 년, 육십육 년경에 기록되어 있다 학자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어느 때였냐면 바로 네로 황제가 믿는 자들을 핍박했던 때입니다. 특별히 그 기독교 지도자들을 붙잡아서 배교를 강요합니다. 네가 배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로마의 황제의 권위 아래 불복하면, 굴복하면 살려주고 너에게 많은 것을 하사하겠다라고 유혹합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끝까지 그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그는 짧은 생을 마감하지만 수많은 믿음의 일꾼들이 일어나고 귀한 하나님의 제자들이 바로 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지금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많은 것들을 통하여 믿는 자들을 흔들고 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유혹과 어려움이 우리 앞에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그런 능력 가운데서 듣지 말아야 될 것, 봐서는 안 될 것을 우리가 절제하며 끊을 수 있는 결단만 있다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요즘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달콤한 유혹을 하고 있습니까? 선악과 같은 많은 것들이 우리를 넘어뜨려 할 때에 주님만 붙잡고 주님의 신실함 앞으로 나가서 세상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며 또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성도들로 거듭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